프로그램 안내부터 출발해 볼게요.
아침에
네, 먼저
채소 좀 뜯다가 이번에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목이버섯이 났네요.
출석 코드라고 부르는데요.
이건 재배한 게 아니라 자연산입니다.
코드는요, 제가 오프닝에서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저기 산수유 뒤쪽으로 북나무 군락지가 있는데 그쪽에서 목이버섯이 자연산으로 나더라고요.
어떤 내용이든지
그래가지고 그쪽에다가 이 참나무입니다. 이 참나무인데 참나무를 그쪽에다가 한 1년 정도 거기다 같이 붙여놨거든요. 근데 그게 이 목이버섯이 자생하면서 이 목이버섯 균 자체가 이 참나무에 옮긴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비가 이번에 오고 나서 이 목이버섯이 다닥다닥 났네요. 이거 물만 주면 막 이만치씩 큽니다. 그냥 목이버섯 큰 거는 이 망초나물처럼 이렇게 이 정도로 커요. 이 정도로.
카카오톡에서는 대전 극동방송과 친구
식감이 이게 목이버섯 식감이 아주 아삭아삭한 게 맛있습니다. 잘게 썰어 가지고 뭐 라면 끓일 때나 아니면 뭐 요리할 때, 뭐 돼지고기 찌개나 뭐 고기 찌개 끓일 때, 뭐 된장국 끓일 때 넣어도 맛있어요. 잡채 요리할 때. 이 중국 음식 중국 음식에서 이런 버섯이 들어간 걸 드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탕수육도 가끔가다 이런 거 넣어요. 목이버섯 재배산. 여기 보면 이런 버섯이 아삭아삭한 버섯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몰랑몰랑하면서 젤리 같은, 젤리 꿈틀이 같은 그런 맛이 나는 그게 이게 목이버섯입니다. 이 목이버섯은 제가 뭐 산행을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은 산에서 많이 납니다. 봄비 내릴 때부터 해가지고 가을까지, 여름에 장마져서 막 비가 막 내릴 때도 이 목이버섯은 산속에서 엄청 많이 납니다. 저희들이 그 산행하는 사람들이 말할 때는 목이버섯이라고 잘 안 하고 이게 흐물흐물 하다가 해가지고 흐르레기 버섯이라고 하거든요. 흐물흐물 버섯. 이걸 뜯어가지고 먹으면 <clears throat> 맛이 아주 좋습니다. 그냥 이 식감이 아삭아삭한 게, 몰캉몰캉한 게 맛이 아주 좋아요. 근데 동의보감에서 보게 되면은 이 성질이 좀 차다고 합니다. 그래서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이 적당하게 섭취할 때 아주 좋은 현상을 보게 되고요. 몸이 냉하신다든지 차신 분들은 목이버섯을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닭고기 선물 세트, 셀프에서 볼 수 있는 추천드리고요.
어떻게 보면 독이 되는 거죠. 몸이 냉하시고 차신데 성질이 찬 걸 드시면은 더 몸에 안 좋아지는 겁니다.
맛보다 대전 금성면 청와대 근처 태국 음식 전문점 몽스레스토랑에서 식사 상품권, 하나님이 하셨음을 기억하라 삼성로이드에서
그러니까 그 식품도 자기 체질하고 궁합이 맞는 거를 적당하게 드셔야 몸이 건강을 찾는 거죠.
대전 사거리에 위치한 아로마 식사권,
맛있다고 궁합도 안 맞는데 막 먹어대면은 몸이 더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겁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우선과 만들어주는 현사 익스프레스에서 상품권 드리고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이게 사람 자기 몸에 맞는 게 있어요.
간편하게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통도싹 마인 화장품에서
고기도 똑같아요. 어떤 분들은 뭐 소고기가 자기 체질에 맞는 분이 있고, 돼지고기가 맞는 분이 있고, 뭐 소고기는 비싸고 맛있으니까 다 좋다, 절대 안 그렇습니다.
김포대 316에서 제철 통독 가이드, 100% 국내산 냉동 제철 과일 우리 아빠 닭강정에서
싸더라도 돼지고기가 자기가 먹었을 때 그게 맞고 힘도 나고 기력도 보충되고 자기 체질에 맞는 분들이 있습니다.
갓김치 선물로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그런 걸 잘
레스토랑 카스에서 식사 가금류
요새는 뭐 정보가 워낙 많으니까 그런 걸 잘 보셔가지고 자기 체질에 맞는 거.
법인 SP에서 쉽고 빠른
그렇다고 몸이 뭐 차다고 해가지고 이걸 먹지 마라 그런 건 아니고요. 적당하게 조금씩만 먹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닭강정에서 편의 2인
근데 너무 과대 복용하게 되면 자기 몸이 더 차지니까 더 안 좋은 거죠.
배추즙, 100% 천연 옥수수를 사용하는 유성 사이언스타운 2층
이 효능으로 말하면은 <clears throat>
신선한 생과일 소스를 사용해
이게 칼슘이 그렇게 많아가지고
상품권을 선물로 드립니다.
빈혈, 이게 말하자면 뭐 앉았다 일어났을 때 머리가 핑핑 도는 분들이죠.
교회 음향을
그런 분들한테 아주 좋다고 하는 게 좋고요.
시간에 협력해주시는 기업에
이 동의보감에서 보게 되면은 이 동의보감이 오래된 역사책이기 때문에, 역사의학책이기 때문에 거기, 그러고 우리 그 선조 허준님께서 그 우리 대한민국 사람 위주로 약간 좀 맞췄기 때문에 동의보감에 나오는 그 성분이나 이런 걸 잘 보시면은 거의 우리한테 한 7, 80% 맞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문자로 쭉 남겨주세요. 카카오톡에서는 극성방송과
빈혈, 피를 이렇게 맑게 해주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네.
그 사람이 말하자면 이렇게 좀 어질어질하고 좀 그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 쓰고 계셨던
이게 말하자면 피가 생성이 잘 안 되는 거거든요.
자, 고단산 영상도
말하면 좀 몸이 뭐 좀 안 좋으신 분들이
찬양도 함께 보내주시면 좋겠고요.
예를 들어 가지고 헌혈을 했다.
찬양송 함께 하겠습니다.
헌혈을 하면은 피가 빠져나가잖아요. 300 뭐 이 정도로 나가잖아요. 나가면 저같이 약간 좀 등치도 있고 뭐 건강한 사람들도 피를 한번 빼면요, 어떤 때는 이 피가 이렇게 빠져나가면은 빈혈을 한번 헌혈을 한번 하게 되면은 <coughs> 어질어질할 때가 있습니다.
헌혈은 아주 좋은 건데 어떻게 생각하면 그 헌혈을 해서 안 좋은 사람이 있어요. 피를 빼가지고 안 좋은 사람이 있어요. 그게 뭐 30번, 100번, 200번도 한 분들이 있는데 피는 뭐 3일에 한 번씩 나온다고 하는데 그 취지는 아주 좋은 거죠. 피가 부족한 분들이 그걸로서 생명을 살릴 수 있고. 근데 헌혈을 했을 때 막 어질어질하다는 분들, 이런 분들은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잘못하면 자기 건강을 잃을 수가 있어요. 그게 맞는 분들이 있어요. 헌혈을 뭐 일주일, 뭐 한 달에 한 번씩 해도 아무 이상이 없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걸 헌혈을 하게 되면 막 등치가 좋고 막 건강한 사람이 막 어질어질하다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피 생성 자체가 어떻게 보면 잘 안 되는 겁니다. 몸에서. 헌혈을 뭐 200번, 300번 해도 아무 이상 없는 분들, 그런 분들은 피 생성 자체가 몸에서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이상이 없는 거예요. 3일만 지나면 쇠피가 생기거든요. 그런 분들이 뭐 피가 좀 어질어질하고 빈혈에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목이버섯을 드시는 게 아주 건강에 좋습니다. 이 피를 생성하고 이렇게 하는데 도움이 아주 되고요. 빈혈이 있어가지고 어질어질한 분들한테는 이게 아주 좋은 버섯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고 어떤 버섯이든 간에 효과는 항암 효과, 암 치료식인 분들은 버섯은 다 좋습니다. 뭐 상황버섯 같은 게 좋다는데 그건 워낙 가격이 비싸서 그렇지만 뭐 어떤 버섯이든 간에 표고버섯이 됐던 뭐 목이, 뭐 느타리 버섯 종류는 다 이게 항암 치료, 면역력을 증가하는 그런 성분이 있어요. 몸에 면역력, 몸에 이게 기를 보충해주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 버섯 종류는 몸이 뭐 약하다든지 힘이 없으시다든지 뭐 병을 앓고 계신다든지 이런 분들이 드시면은 건강을 이렇게 회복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어떤 버섯이든 간에 비싸고 싸고를 떠나서. 이것도 옆에 있는 것도 이게 운지버섯입니다. 색깔만 틀리지 이게 운지버섯입니다. 버섯은 어떤 버섯이든 간에 이렇게 딱딱한 거는 다 먹어도 되는 겁니다. 독버섯이 없습니다. 버섯은 이게 비가 와서 눌렁눌렁하지만 이 버섯은 햇빛이 되면 딱딱하게 나무 껍질처럼 굳거든요. 색깔만 틀린 거지 이것도 운지버섯입니다. 이것도 종류가.
이 목이버섯을 이렇게, 이 버섯은 어디든지 간에 산에 가면 자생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런 데다가 북나무나 이런 참나무가 버섯은 제일 잘 붙어요. 이렇게 잘라가지고 거기다 이렇게 세워 놓으세요. 이렇게 여기다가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참나무가 있다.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붙여 놓는 겁니다. 여기다도 붙이고 이렇게 싸놓고 소복히. 그런 다음에 거기 다 따먹은 다음에 가을 뭐 내년 봄까지 겨울까지 이렇게 비닐이나 뭐를 폭 덮어 놓으세요. 빗물이 좀 들어가게 해놓고. 그럼 내년 되면 여기 이 나무, 이 나무, 뭐 여기 놨던 나무가 이 목이버섯이 싹 나옵니다. 그냥. 그럼 이런 거 한 토막만 있어도 참나무 한 10개 정도만 이렇게 해가지고 했다가 이렇게 따먹고서 뭐 비닐로 다 내년 봄 되면 비 오면 여기 싹 번집니다. 실컷 따먹습니다. 이 목이버섯 하나가 뭐 크면은 여기 작은 거 하나 있잖아요. 여기 크면은 이만치 커요, 이만치. 이만치. 실컷 먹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가 한 이틀 정도 꾸준꾸준하게 내리더니
저희들을 믿는 사람들을
그냥 풀들이 그냥 금방 그냥 엄청나게 금방 막 자라네요.
그럴 때 힘들 수 하나님만 사랑하고.
저기 산수유 뒤로
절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쪽 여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는 게 저 북나무입니다. 저 북나무 밑에서 요걸 갖다 놨었거든요. 저 밑에서 나무가 썩었는데 이 목이버섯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다 갖다 놓은 게 여기다 좀 재배해 보려고 이렇게 놨는데 나네요.
일부러 웃었어야 되나?
저도 이거는 작년에 북나무에 목이버섯이 나가지고 그거 되나 안 되나 한번 해본 건데 나요.
참나무?
아유, 저 깜닥이 녀석은 저거 하도 울어대가지고 그냥. 요새 옛날에는 옛날 저 어렸을 때는 닭들이 아침에 새벽에 그때만 울고 막 밥 주고 그러면 안 울었는데 요새 닭들은 뭐 개념이 없습니다. 개념이.
하나님 보시기에
밤에도 울고 낮에도 울고
아이고, 할 수 없어요, 우리.
새벽에 그냥 밥 달라고 꼭꼭한 밥 주고 나면은 그때부터 안 울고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받아주시니 얼마나 또 감사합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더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 또한 은혜입니다.
7916번님.
그래요.
그렇게 이뻐하고 엄마만 알던 딸이 지금 사춘기에
이 목이버섯은 아주 이렇게 재배하기도 편하고 엄청 좋습니다.
어머니 이런 과정이 분명히
맛도 좋고요.
그 딸이
북나무, 참나무 그런 나무만 여기다 몇 토막만 갖다 놔도 내년에 실컷 따먹습니다. 진짜.
보면
이 정도는 커요. 이 정도.
하나님도
이 목이버섯이 작잖아요. 여기 이만치 큽니다. 이만치. 이거보다 더 클 때도 있어요.
그만해라 하실 거예요.
이런 거 5개면 라면 끓일 때 실컷 먹습니다. 밥할 때 넣어서 먹어도 막 비벼 먹어도 맛있고.
그러나 뭐 이 사춘기의 지나야 되고
항암 효과, 피를 맑게 해줘서 빈혈, 칼슘이 많아가지고 빈혈 예방에 좋고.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좋은 게 많은데
해야 될 것을 해야 되는데
이런 건 재배해서 먹어보면 자기 몸에서 느껴져요. 뭐 그 성분 백날 알면 뭐합니까?
그래도 우리 어머니 힘드시겠지만
체질에 맞는 분들이 이런 걸 부뚜막에 소금도 집어넣어야 짜듯이 이런 걸 재배하는 법을 딱 배워가지고 자기가 뭐 시골에 살면은 뭐 뒤겉에나 뭐 저기 밭터나 이렇게 후미진 풀숲에다가
나름 최선을 다해 일하다 보니
이런 걸 만들어서 잘 뜯어 먹고 가족끼리 이렇게 먹어야 몸에서 뭐가 좋다, 뭐가 좋다, 뭐가 좋다 뭐 이런 거 할 필요 없습니다.
그럼에도
적당하게 먹어보면 그 효과는, 효능은 자기 몸에서 알려줘요. 먹어보면 알아요.
않을 이유를 주시면
머리 아프게 뭐 이것저것 많이 알 필요도 없고, 중요한 거는 이런 걸 잘 재배하는 법.
근데
그래서 자기가 자기 먹어서
이재수님 카톡 보내셨는데
자기 몸에서 딱 느끼는 거, 이게 중요한 거지. 뭐 이게 백날 뭐 효능만 알면 뭐 합니까? 먹지를 못하는데. 이런 건 산속에 가면 봄부터 가을, 여름에 많이 납니다. 이거.
이런
<coughs> 아유, 요즘 꽃가루가 엄청 날려요.
중요한 건 아니까 그렇지 않다면 당달도
그러니까 목이 간질간질합니다. 저처럼 산에서 막 생활하는 사람들은 이 꽃가루가 많이 날려요.
어떻게 주님 앞에 나아가
송화가루부터 해가지고 막 이 봄철에 그게 문제입니다.
그런 거 우리 없었으면 좋겠어요.
항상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한다고 생각한 사람, 나를 위해서 제일